안녕하십니까. 수학강사 최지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벌써 서머 스쿨 마지막 주차네요. 네, 학생 한 명이 퇴근길 브이로그를 올려달라고 또 요청을 해서 어, 제가 또 이렇게 어, 영상을 켰습니다. 네. 뭐 사 주 동안 수업 듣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 어, 또 서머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이 영상을 얼마나 볼지는 모르겠지만 뭐 언젠간 또 우연히 보지 않겠습니까? 네. 뭐 언젠간 볼 테니 그날을 위해 제가 미리 찍어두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. 구독자가 백구십사 명입니다. 벌써 이제 이백 명까지 여섯 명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네. 얼른 여섯 명이, 소중한 여섯 명이 또 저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셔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, 어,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네, 수도권 지역에 정말 비 피해가 많은데 더 이상은 큰 피해가 없기를, 어, 바라는 마음이고요. 어, 지금 이제 유리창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가 지금은 좀 덜 오는 편이에요. 지금 화면에는 좀 이제, 어, 비가 많이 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나마 지금은 좀 비가 덜 오는 편이고요. 어제랑 엊그저께 비가 정말 많이 왔죠. 네. 그래서 휴강을 할까 하다가 또 이제 비 때문에 휴강을 하기는 조금 모호한 부분이 있어서 중학생이면 모르겠는데 또 고등학생 수업이다 보니까, 어, 그래도 이제, 어, 혹시라도 비 때문에 못 오는 학생이 있으면 미리 연락을 달라라고 했는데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못 옵니다라고 꽤 카톡이 많이 왔습니다. 어제는. 그래서 굉장히 조촐한 인원으로 수업을 했습니다. 어제. 음. 음, 이번 서머 스쿨 끝나고 나서 글쎄요, 제가 이제 어, 윈터를, 다음 윈터를 할지 안 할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. 그래서, 어, 제가 러셀에서 수업을 하든 아니면은 다른 곳에서 수업을 하든 뭐 저희가 또 인연이 닿는다면은 언젠간 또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네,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시고 나중에 성인이 돼서 저에게 연락을 하시면 저는 충분히 맛있는 식사를 대접할 용의가 있으니, 어, 어, 거리낌 없이 연락을 주시면은 정말 저로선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예. 제가 여러분들한테 먼저 연락을 하기란 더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가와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예. 어, 다가오는 손길을 뿌리치지 않으니, 어, 학생 여러분들은 저에게 적극 연락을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아무튼 사 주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어, 방학 끝나고 나서 저와 함께 수업을 이어갈 학생들도, 어, 남은 시간 동안도 열심히, 어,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. 네. 아, 뭐 비가 많이 오니까 영상을 길게 찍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네, 여러분들, 어, 모두, 음, 오늘 하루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이 영상을 보는 그날 하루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, 음, 내일 하루도 또 힘차게 기분 좋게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저희는 수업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